돼지똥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시골에서 무슨 일을 하세요?
장여사가 물었어요.
돼지 키웁니다.
순자가 답하자 장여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의료계는 전통과 격식을 중시하는 곳이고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고 하는데 특히 우리 집안은 3대째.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에 순자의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시원한 사이다 한 잔 마신 느낌의 통쾌함을 느끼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순자는 어떻게 장여사에게 시원하게 한 방 먹이는지 끝까지 들어보시고 어떤 느낌이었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순자의 통쾌한 이야기 끝까지 같이 가보시죠. 기억 속 비밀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